안녕하세요. 1학년 A반 4조 박종완 전조등 회로 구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30번과 플러스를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86과 30번을 연결하고 부하인 87번은 이제 전구로 가요. 그 다음에 전구의 반대성을 마이너스 연결하고 이제 85번 스위치를 연결할 건데 일단 85번 스위치 라인을 빼서 이제 미등 접지 물려주고 또 이제 미등에서 마이너스를 또 하나 뺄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연결하면 잠깐만요. 네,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미등이 들어오는 걸 이제 볼 수 있고요. 이제 하향등을 연결할 건데 이제 똑같아요. 미등하고 똑같이 30번과 플러스를 연결하고 86번과 30번 연결. 그 다음에 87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부하니까 전구로 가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빼서 물리고 이제 85번 남았죠? 네. 85번은 이번에 하향등 전조등 접지와 연결을 하고 또 마이너스를 빼면 전조등에서 또 마이너스를 연결시키고 하면 이제 네, 이제 하향등 들어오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남은 건 이제 상향등을 연결하면 되는데 상향등 봅시다. 플러스 30번 연결하고 86번을 30번하고 연결. 똑같으니까.
그 다음에 85번을 이번엔 상향등 접지와 연결하죠. 상향 접지 연결하고 또 마이너스를 빼서 이제 연결시키면 네, 미등, 하향등, 상향등. 네, 그 다음에 패싱.
미등, 그 다음에 하향등, 그 다음에 상향등, 그 다음에 패싱입니다.